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큐브엠에서 개발부 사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은옥이라고 합니다. 제가 알고 있는 공개 소프트웨어는 킴스큐 말고도 이제 워드프레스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요. 제가 그걸 사용해 봤는데 킴스큐보다는 많이 좀 불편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제 워드프레스는 테마가 정말 많아요. 그래서 그 테마를 적용만 시키면 웹페이지가 달라지거든요. 근데 이제 뭐 폰트라든지 다른 외적인 것을 바꾸려고 할 때 이제 CSS 코드를 바꾸어야 하는데, 저는 웹 디자이너기 때문에 CSS 코드를 알지만 모르는 사람들이 있으시잖아요. 이제 모르는 분들을 위한 공개 소프트웨어가 바로 저희 한국에서 만든 킴스큐인 것 같아요. 반응형을 저는 이제 회사에 처음 들어와서 이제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요. 반응형 웹이 처음에는 저는 뭔지를 몰랐어요. 그러니까 웹 페이지에서 보이는 작업을 따로 해야 하고 모바일에서 보이는 페이지 작업을 또 따로 해야 해서 이제 시간도 많이 들고 비용도 또 많이 듭니다. 하지만 이제 반응형 웹을 이용하면서 편리한 점이 무엇이냐면 웹에서 보이는 화면을 모바일에서도 똑같이 보인다는 점이 정말 그게 큰 강점인 것 같습니다. 이제 작업하면서 힘들었던 점이 무엇이냐면 부트스트랩이 반응형 웹이거든요. 그게 처음 들어와서 국내에 도입된 지가 얼마 되지를 않았어요. 그래서 사용하면서 이제 킴스큐에 적용을 해보니까 이제 글자라든지 레이아웃 그 틀이라든지 좀 많이 깨지기도 하고 이제 그런 거, 그게 좀 많이 불편했습니다. 제가 킴스큐 매뉴얼 작업을 현재 진행 중인데요. 이제 킴스큐를 이용해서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니까 이제 저는 이제 웹 디자이너라서 뭐 기본적인 HTML 구조나 CSS 코드나 뭐 자바스크립트 같은 용어를 다 아는데 이제 완전히 웹에 대해서 모르는 분들이 만드시기에는 약간 좀 힘이 든 것 같습니다. 만들어 보면서 좀 느낀 점이 무엇이냐면 CSS 코드를 따로 건드리지 않아도 킴스큐 내에서 테마 변경이라든지 레이아웃 설정이라든지 좀 더 초보자들이 쉽게 할 수 있게 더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제 직업이 웹 디자이너라서 이제 웹 디자이너들을 위한 페이지를 만들고 싶어요. 더 나아가서 이제 저희 같은 이제 개발자들이나 이제 소프트웨어 종사하는 사람들을 위한 홈페이지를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 대한민국 토종 오픈 소프트웨어 킴스큐가 나날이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. 킴스큐 화이팅!